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최근에 승소했던 사례 중에 나온 쟁점 그거 하나가 있는데, 그 사안에서 문제가 됐던 쟁점 중에 하나인 제목 보신 것처럼 소유자가 법인인 경우 이 대표자 개인이 관리위원이 될 수 있을까요? 이 소유자가 법인인 경우 그 대표자가 개인 자격으로서 관리위원이 될 수 있을까요? 이런 점이 쟁점이 됐어요. 쟁점이 되고 관련해서 문제가 됐던 사안이거든요. 제가 승소했던 사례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거기에서 나온 쟁점을 제가 질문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한번 보실게요. 이런 사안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금천구에 있는 어떤 지식산업센터, 이게 옛날에는 아파트형 공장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여기에는 보통 IT 어떤 산업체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이 산업체다 보니까 개인보다는 회사가 많잖아요. 물론 개인 사업체도 있을 수 있지만 대부분은 법인이 이런 지식산업센터를 분양받아가지고 운영하던가 또는 이걸 임대놓던가 이렇게 한단 말입니다. 어찌되었든 이런 지식산업센터의 구분 소유자입니다. 다름이 아니고 얼마 전 저희 건물 관리위원회 회장이라고 하는 사람이 관리단 총회를 개최한다는 우편을 보내왔습니다. 원래 관리위원회 회장이 이런 총회를 개최할 수는 없어요. 법상 그렇습니다. 그런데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이게 뭐였냐면 이 사안에서도 그랬는데 관리위원회 회장이 집합건물법상 관리인을 겸하면 그 경우에는 관리단 총회를 개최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그 경우였어요. 관리위원회 회장이라는 사람이 관리인을 겸하는 경우, 그 경우였습니다. 그 경우에는 이렇게 총회를 개최한다는 우편을 보내올 수 있습니다. 총회 통지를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회장이라는 사람은 소유권자인 법인의 대표에 불과한 것이고, 회장이 개인이잖아요. 이 개인 홍길동이라는 사람인데 그 사람은 알고 보니까 소유권자인 법인의 대표에 불과한 것이고 소유권자 자체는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소유권자가 아닌 사람이 회장이 되는 것도 위법이고, 그러한 사람이 관련 총회를 소집하는 것, 이것 위법 아닌가요? 자, 이런 것이 쟁점화 됐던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내용에 몇 가지 생략되어 있어서 혼동이 될 수도 있는데요. 이것은 이 관리위원회, 이 관리위원은 소유자만 되거든요. 사안에서 법인이었어요. 이 법인이기 때문에 관리위원회의 어떤 위원이 되거나 위원을 전제로 한 회장이 되려면 법인이 돼야 되는데, 이 법인이 아니라 이 법인의 대표자인 개인이 내가 회장이 되어서 개인이잖아요. 그런데 소유자는 개인이 아니라 법인 거란 말입니다. 그러면 관리위원은 소유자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결국 법인이 돼야 된다는 말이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법인이 아닌 개인이, 어차피 법인은 내 거니까, 내가 대표니까 법인의 대표가 그 대표가 관리위원이 되고 나아가서 관리위원회 회장도 되고 또 더 나아가서 관리인도 되고, 그런 상황에서 관리인도 되는 것을 겸할 수 있느냐. 판례에서 이게 쟁점이 됐어요. 자, 자세한 내용은 한번 법을 보시면서 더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법을 보실게요. 여기에 지식산업센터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집합건물법에 적용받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집합건물법은요, 관리위원회 구성 이렇게 되어 있어서 관리위원회의 위원은, 이 구성원은 구분 소유자 중에서예요. 구분 소유자 중에서 관련 집회 결의에 의해서 선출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다만 규약으로 결의에 대해서, 이거는 자격이 아니에요. 결의에 대해서만 달리 정할 수 있다라고 되는 것입니다. 구분 소유자 중에서 관리위원 되는 것은 규약으로 바꿀 수가 없는 것인데, 관리단 집회 결의에 대해서, 즉 전체 관리단 집회에서 이런 관리위원을 뽑을 것인지 아니면 관리위원회에서 뽑을 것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규약으로 달리 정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관리위원도 반드시 관리단 집회에서 뽑는 건 아닙니다. 그것이 아니고 관리위원회에서도 뽑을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제2항 보시면 관리인은, 집합건물법상 관리인, 관리단의 대표이죠. 관리단 대표인 관리인은 규약에 달리 정한 바가 없으면 관리위원회 위원이 될 수 없다. 이게 신설된 법이에요. 종전에는 이런 규정이 없었기 때문에 관리인이 관리위원을 겸할 수 있는지 여부가 불투명했습니다. 그래서 되는 경우도 있었고 아닌 경우도 있었고, 그런데 이걸 법으로 명확하게 했어요. 즉 건물의 대표인 관리인은 기본적으로 원칙적으로는 관리위원회 위원이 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예외가 있는데, 예외는 규약에 달리 정한 바가 없으면, 즉 규약에 달리 정한 바가 있으면 겸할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자, 33조 보시면 임시관리단 집회, 이 관리단 집회 이것은요, 관리인이 소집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관리인이 소집할 수 있기 때문에 사안에서는 누가 총회를 소집했냐 하면 관리위원회 회장이라는 사람이 소집했잖아요. 이게 가능하려면 이분이 관리인도 겸해야 돼요. 관리인도 겸할 경우에는 관리위원회 회장이 집회를 소집할 수가 있어요. 이 건물 규약을 보니까 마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운영위원회 제14조 운영위원회 회장은 집합건물법에 따라서 관리를 겸한다라고 돼 있고 이런 규정이 있어요. 이런 규정이 있으니까 결국 여기 운영위원회는 관리위원회입니다. 이 규약에 우리 건물 운영위원회는 집합건물법상의 관리위원회다, 이런 규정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운영위원회는 관리위원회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운영위원회 회장은, 즉 관리위원회 회장은 법상으로는 위원장이죠. 관리위원회 위원장은 집합건물법 따른 관리를 겸하도록 해놨고, 따라서 이 겸하는 운영위원회 회장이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 집회를 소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 자체에서 이 관리위원회 회장이 적법하게 뽑힌 사람이라고 한다면 이 총회를 개최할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 이 건물 규약상으로 운영위원회 회장이 관리를 겸하도록 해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의 쟁점은 결론적으로 관리위원회 회장, 여기서는 운영위원회 회장이 적법한지 여부, 적법한 지위인지 여부, 이것만이 문제가 된 것이에요. 관리위원회 회장은 전제로 관리위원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관리위원회 위원은 구분소유자이어야 해요. 그런데 여기 같은 지식산업센터에서는 구분소유자가 법인이란 말입니다. 이 법인하고 개인은 다른 거잖아요. 이 법인이 구분소유자인 것이지 이 법인의 대표자인 개인이 구분소유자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구분소유자가 아닌 구분소유자의 대표자인 개인이 이런 관리위원회 회장이 되는 것이 맞는 것이냐, 근거도 없이 이렇게 회장이 될 수 있는 것이냐, 이게 핵심 쟁점이 되는 것입니다. 자, 다음을 보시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집합건물법은 관리위원은 소유자 중에서 선출될 수 있다. 소유자 중에서예요. 이 소유자는 만약에 소유자가 법인이라면 이 법인에서 선출되는 것이지 법인 대표자 개인이 관리위원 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거 잘 알고 계셔야 돼요. 두리뭉실하게 하시면 안 돼요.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불가능한 건 아니에요. 판례는요, 관리위원을 법인의 대표자로 할 수 있다는 그런 규정, 규약을 정해놓으면 그건 문제없다. 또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이런 규약 규정이 별도로 없는 이상은 어찌되었든 관리위원은 소유자, 법인 중에서 선출될 수 있는 것이지, 법인이 선출되는 것이지 법인의 대표자, 개인이 선출되는 것이 아닙니다. 자, 이걸 잘 알고 계셔야 돼요. 관리위원회는 위원장, 이거 법상으로는 표현이 위원장이에요. 그런데 일반적으로는 회장이라 하죠. 관리위원회 회장 이렇게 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관리위원회 회장을 관련 집회 또는 규약에 따라서 관리위원회에서 선출하게 됩니다. 관련 집회에서 선출할 수도 있고 또는 규약에 따라서 관리위원회에서 호선해서 선출할 수도 있어요.
이런 규약 규정이 없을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관리위원회 회장도 집회 결의가 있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관리인은 원칙적으로 관리인은 관리위원을 겸할 수 없어요. 아까 보셨죠? 보시는 것처럼 이런 규약에 달리 정한 바가 없으면 관리위원회 위원이 될 수 없다. 누가? 관리인이. 관리인은 관리위원회 위원이 될 수 없는 것이 원칙이에요. 이렇게 원칙이지만 예외적으로 규약이 허용하면 겸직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고, 이 사안에서의 규약은 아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겸직할 수 있도록 해놨어요. 이 장면은 문제가 없습니다. 자, 다음 중요하죠. 관리위원은 소유자예요. 이 소유자가 법인인 경우 사실상 법인이 관리위원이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런 경우에 법인의 대표자인 개인이 관리위원이 되는 것이 자연스럽죠. 보통 개인 다 활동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개인이 관리위원이 되는 것이 자연스럽기 때문에 규약에는 법인의 대표자가 법인을 대신해서 관리위원직을 맡는다고 규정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런 규약 규정을 인정해주고 있어요, 판례가. 자, 그렇지 않다면 만약에 이런 규약 규정도 없다면 개인에 불과한 법인의 대표자가 곧바로 관리위원이 될 수는 없습니다. 이게 당연한 거예요. 법리상 당연한 거예요. 법인이 소유자이고 그럴 경우에는 그 소유자인 법인이 관리위원이 되는 것이고 거기에 대표자가 나와서 업무를 처리할 수는 있겠죠. 하지만 그 법인의 대표자 개인이 그 자체가 관리위원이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법인의 대표자가 해당 호실의 소유자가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죠. 소유자는 주식회사 갑인 것이지, 예를 든 겁니다. 주식회사 갑이라는 회사가 있고 이 주식회사 갑이 소유자인 것이지 그 갑의 대표이사 홍길동이 소유자가 되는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따라서 홍길동이 관리위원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이게 바로 그 말입니다. 예외는 뭐다? 관리 규약에 이런 경우 홍길동, 즉 대표자가 관리인이 될 수 있는 그 여지를 만들어 놓으면 그때는 가능해요. 이게 판례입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결국 소유자가 법인인 경우에 대표자가 관리위원이 되려면 규약에 별도로 규정이 있어야 하는 것이고, 그렇지 않을 경우 곧바로 개인이 관리위원이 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개인이 소유자가 아니기 때문에. 결국 소유자가 법인인 경우 이 대표자가 관리위원이 될 수 있을까요?
원칙적으로는 안 되지만 예외적으로 관리규약의 규정이 있을 경우 그때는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안으로 돌아가서요. 보시는 것처럼 이 건물에는 그런 규정은 없었어요. 법인인 경우 대표자가 관리위원이 된다라고 하는 규정이 없었기 때문에 관리위원회 회장이라고 하는 사람이 개인이었는데 이런 경우는 위법하다. 이거는 관리위원 자체가 법인이었고 이 법인의 대표자는 관리위원 자체는 아니기 때문에 따라서 관리위원회 회장도 될 수가 없고 이런 회장이 관리인을 겸한다고 했는데 따라서 관리인도 안 된다. 이렇게 본 것입니다. 이상입니다.